<laughs> 나 갈게. 안녕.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신경주역에.
찰보리빵 맛있어요?
예, 쫀득쫀득하고 안 달고 그러는데 황남빵은 경주빵이나 속에 팥이 많이 이빨 들어갔어요.
어, 네. 네.
좀 달아요.
어, 맛은 다 똑같아요. 어디서 사도?
틀려, 틀려요.
어디가 맛있어요?
아, 찰보리빵?
네.
하고 싶은데 한 두 번 했는데 실패했어.
자느라 나가지 못해서 배달 음식이에요, 저녁은.
이거, 이거 이렇게 놓고 살.
헉! 땡초 마늘치킨. 숟가락이 없어서 젓가락으로 먹어요. 그냥 맛있어.
아, 이거 오이.
저렇게 종이백 아예 이렇게 놔둔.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이거 어머니가 사준 거잖아.
그래, 예쁘네.
예쁘죠?
예쁘다. 이거 벨, 벨로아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예쁘죠, 예쁘죠?
어, 예쁘네. 나 이거 막 촬영되고 이러는 거냐?
어. <laughs>
라면 없지. 다음에 한번 거기 가보자. 거기 거기.
네.
하나 넣어야지.
많이 넣었다. 짠.
짠짠짠. Long time no see다, 야. 한 이 년 만에 만나냐?
응. 우리요?
응.
얼마 만이, 진짜 오랜만이죠, 어머니.
이 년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이 년? 그런 것 같아. 어머니 하와이 오셨을 때 마지막인가?
아, 아직 딜리버리가 안 됐지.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거든.
아이스크림 드시고 싶었어요?
음, 아까 거기서 그래서
이건 치워버려. 이건 치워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경량에서.
아까 같은 거야 여기도. 그럴 수 있어요?
좋은 공기는 들이마셔야 돼.
마음껏 들이마시세요. 아, 더워.
꼭 묶여 있는 거야. 있을 것 같아. 숙소에 들어가서 쉬고 싶다.
이거
다 찍었어.
아니거든?
어디 봐.
다녀서 너무
짠.
짠.
우와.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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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네. 붕어 여기 있다.
붕어가 맛있어?
어.
붕어 먹어.
응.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나도.
응.
면이.
View 완전 좋다. 드세요.
네.
작가인가 봐.
네.
상추에 갓김치.
난 깻잎에 배추김치. <laughs> 맥주잔만 세 개 주세요.
순서 바뀌었다 그래서 뭐 큰일 날라고?
어.
밥이 먼저인데?
<laughs>
어.
김한장. 소주.
음.
초고추장은 언제 찍지? 안 찍나 봐.
나 이거 맥주 따줄래?
싫다면?
짠!
좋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다 악마들만. 뽀얗다.
어.
어우. 아.
찍고 있어.
먹고 찍어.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음.
맛있네.
어?
귀엽지?
간식 먹으러 가는 거야?
어.
치킨 같아, 치킨.
혼자 오시는 거?
그러니까.
치킨이야.
어우.
교촌 치킨인데? 진짜 교촌 치킨 맛이야.
그래?
음, 먹어봐.
아, 그냥 저거는 안 있잖아.
알았어. 자, 초는 주인공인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우와!
이씨.
감자 좋아하겠다, 감자. 무서워하려나? 무서워하려나, 저런 걸?
이게 더 낫더라?
바나나 가시랑 생크림 들어갔어요. 최대한 듬뿍 찍어서 드셔보시면.
다시 올려야지.
역시 프로 유튜버.
올려드리면 따뜻할 때 바로 드셔보시고요. 밥 제일 아래쪽 수평으로 해서 가볍게 잡으세요. 일본산 방어. 이런 건 안 되죠. 얼리저는 스페인산 생참치입니다.
안 좋아졌는데.
왜?
밥 제일 아래쪽 수평으로 해서 가볍게. 석쇠는 붉은 새우 아카이브입니다. 맥주 한 입 남겨놓으세요.
중심축은 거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까지 잘했어. 빨리 붙는.
적절하네.
맛있겠다.
진짜 웃기다. 너가 빼먹어. 알았어.
맛있겠다.
Degrees Celsius.